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아이 참 재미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니코즈 제젤님 없이 계발티비입니다. 와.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는 스니코즈고요. 오늘 계발티비 영상 녹화하는 날인데 제젤님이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방송에 같이 참여를 할 수가 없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급하게 게스트를 한 분 섭외를 했습니다. 이분도 제젤님 못지않게 좀 시계를 잘 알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분을 급하게, 아주 급하게 섭외를 했습니다. 네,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임한배 씨 들어와 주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와. <laughs> 와, 안녕하세요.
임한배입니다.
반갑습니다. 임한배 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대타로 들어왔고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네, 제젤님이 바쁘셔서 오늘은 저희 임한배 씨를 모시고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뭘 하면 됩니까?
글쎄요, 임한배 씨가 알고 오신 거 아닌가요?
아, 저 들은 게 없어서요.
<laughs>
이 뭔 개소리야!
얘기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망했어. 망했어. 예, 사실은 저희가 또 방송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새로운 컨텐츠를 하나 좀 이렇게 해보고자 제젤님과 저가 이제 하나 더 새로운 걸 해보고자 만들었는데, 제젤님 아이디어인데,
지젤님이 어디 갔어? 아니, 끝난 거야?
아, 임한배 씨죠?
끝난 거야?
<laughs> 정신 차리고.
벌써 끝난 거야? 벌써 끝난 거야?
<laughs> 자, 네, 제젤님이랑 또 새로운 컨텐츠를 하게 됐는데 제목이 뭐죠?
님도 한번 배워봐요.
님도 한번 배워봐요. 그래서 줄여서 임한배.
임한배.
그래서 저희가 임한배 씨를 모시고,
오늘이 또 제가 임한배로, 오늘 타이틀이 임한배로 끝났어요.
네, 네, 박사같이 하고 오셨어요. 이렇게 막 스크럽도 입고 오시고 안경도 쓰시고.
장갑도 있고 스크럽도 있고 안경도 바꿨어요. 오늘 또 박사안경.
아, 그러네. 박사 안경을 쓰고 오셨어요.
네.
그래서 오늘 또 새로운 컨텐츠를 한번 진행을 해 볼 건데, 네, 저기 제재 아니 임한배 씨.
장갑도
<laughs>
이름이 탁탁착착착 감기는 이름이에요, 그죠?
입에 착착 감기는 임한배 씨. 우리 한배 씨 오늘 준비하신 컨텐츠가 뭔가요?
임한배. 예. 아, 저희가 이제 그 님도 한번 배워봐요.
네.
이걸 이제 1편 나갔어요.
네, 그렇죠.
간략하게 신발끈 묶는 방법을 간단하게 나갔는데 그걸 시작으로 해가지고 이제 같이 배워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신발끈 묶는 거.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뭐 이게 시계가 됐든 신발이 됐든, 네.
그쵸? 뭐 신발이 됐든 뭐가 됐든 뭐 신발 뭐 닦는 방법이라든지 뭐 펴는 방법, 바가지 펴는 방법,
같이. 그렇죠, 그렇죠. 아니면 뭐 전에 저희가 에피소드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뭐 이베이로 신발을 싸게 사는 방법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이제 뭐 어떤 것들을 이제 하는 방법들을 이제 같이 공유하고 같이 해볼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 보고자 제젤님이 아이디어를 주셔가지고 임한배라는 이 프로젝트가 하나 또 탄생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 것도 될 수 있고요. 네, 그 오늘은 이제 그 시계 줄 가는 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해요.
셀프로.
셀프로. 그렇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자면 그거예요. 뭐 우리는 이제 뭐 끝났으니까 우리한테는 해당되는 일은 아니지만 뭐 남자친구가 여자친구한테 시계를 하나 샀단 말이야.
네. 남친이 여자친구한테, 예.
사주려고. 남친이 시계를 샀어. 근데 이런 거 메탈 줄로 된 거. 이걸 줄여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쵸? 이걸 내가 줄이면 얼마나 멋있어.
그러니까 딱 보는 앞에서.
봐봐. 그리고 오빠가 갈아줄게.
뭐 한 세 칸 줄이면 되겠네?
그치? 뭐 오빠 이런 것도 할 줄 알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그날 그냥 끝나는 거야, 그날.
그치. 시계 사주고 사귀는 거지.
그쵸? 아니, 사귀는 게 아니고 어차피
썸이 아니지.
썸이 아니지.
시계 사주고 점수 많이 따는 거지.
시계 사주고 불꽃이 튀는 거죠.
네, 네, 좋아요.
밤에. 거기까지.
<laughs> 네.
그래서 우리가 집에서 시계줄을 어떻게 갈 수 있는가 이런 걸 좀 알아볼 거고요.
셀프로.
셀프로.
네.
그리고 이제 남자분들은 줄질이라 그래요. 뭐 이런 메탈 줄을 이런 뭐 레더 줄로 갈아 낀 거예요.
줄을 체인지하는 걸 줄질이라고 해요.
줄질이라고 하거든요. 네. 자, 그러면은 이제 뭐가 먼저 필요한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툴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요런 툴이 팔아요. 요런 툴. 뭐 아마존이나 네, 모여져 있나.
모여져 있는 거야, 다?
아마존이나 이베이 같은 데 가면은 이제 워치 툴이라고 이렇게 타입을 하시면은 이런 툴들이 나와요. 칼 같은 것도 좀 있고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뭐 이런
핀셋도 필요해요?
핀셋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시계를 고정하는, 시계를 여기다 이렇게 고정을 하는 이런 것도 있어요.
움직이지 않게. 뭐 약간 어떻게 보면 수술 도구 같이 이렇게 다 모여 있네요.
그쵸? 그런 도구들이 쭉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요 큰 녀석도 시계를 뒤를 따는 툴이에요.
시계 뒤로 오픈하는?
네, 오픈하는 거.
오픈하는 툴.
얘도 뒤로 오픈한 건데 종류가 좀 다른 거죠. 이런 애들이 있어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거를 사시면 이게 딸려 들어가요.
이 키트를 사면,
예, 이게 지금 한 15불에서 한 20불 정도 거래를 해요.
요 한 팩에,
네, 한 팩에 다. 이게 사실은 다 중국제라서 이 성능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쓸만하다.
쓸만은 하다.
쓸만은 하다.
가격 대비 그냥 쓸만은 하다.
가격 대비. 그리고 요런 툴이 또 있어요. 이 조그만 툴.
드라이버 같이 생겼네요.
이게 되게 조그만 애인데 요거 하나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어요, 사실은.
요거 하나만 있어도?
예, 이거 하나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일단은 이런 줄 같은 거, 이런 거, 이런 가죽 줄은 얘 하나만 있으면 다 되고, 그리고 이런 bracelet은 이런 애들은 얘 하나만 있으면 다 되는 거예요.
기본적인 줄 같은 거. 일단 기본적인 툴은,
기본적으로는. 예, 그리고 이걸 사시면 또 망치도 딸려오거든요.
망치도 필요해요?
망치도 필요해요. 망치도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스크류 드라이버 같은 거는 이제 좀 고가 시계로 넘어가면은 얘네들이 필요해요.
사이즈별로.
그쵸?
네.
그래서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네.
시계를 먼저 메탈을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메탈. 네네.
이 시계 이렇게 보시면요.
네네.
뒤에 이렇게 보이시죠? 뒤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두 개, 핀이 두 개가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양쪽으로.
그러네요.
그쵸?
네.
이 핀이 이걸 양쪽으로 당기면은 툭 빠지는 거예요.
네. 일단 분리가 됐습니다.
이렇게 분리가 돼요. 요 두 핀들은.
네.
요런 애들이 있고, 보통 시계들은 이 뒤에 핀이 없어요.
네. 네, 그러네요. 이것도 또 핀이 없네요, 또.
그쵸? 근데 얘는 이제 탈거를 툴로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오케이.
근데 지금 제가 이거 했던 애들은 원터치로 툭 빠진 거예요.
네.
네, 원터치로. 이거 제가 질문 한번 할게요.
네.
이거 이 한국에서 이런 시계 같은 거 줄 한번 줄이는데 얼마 정도 드는지 아세요?
네. 가격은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 시계 줄을 줄여야 되는 시계를 차본 게 얼마 안 됐어요, 생각해보면. 그냥 거의 대부분 뭐, 예, 뭐, 아니, 가죽줄도 그렇고 아니면 뭐 스포츠 시계 같은 거를 차다 보니까 그냥 거기에 맞춰서 제가 찼지 시계줄을 돈 주고 줄여본 기억이 많이 없네요.
가죽줄.
네.
보통 한번 시계 줄을 갈면요, 가격이 아마 미국 달러로
네.
4달러.
4달러 정도, <laughs>
<laughs> 4달러, 4달러, 4달러.
4달러 정도, 한 4, 5천 원 정도 들더라고요.
아, 돈이 그래도 들긴 드네요.
아, 그럼요. 줄을 줄여볼게요. 여기 보시면요, 화살표가 이렇게 있죠. 여기 지금 화살표가 있어요. 이렇게 화살표.
아, 그러네요. 여기 밑에 이렇게 화살표가 돼 있어요.
이게 뭐냐면 펀치 아웃 하는 방향을 알려주는 거예요.
아, 거기 안에 들어있는 핀을 그쪽 방향으로 빼라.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지금 여기다가 장착을 할 건데, 이게 중요해요.
네.
이거를 한번 잘못하시면 큰일 나요.
아, 반대 방향으로 빼면,
그렇죠. 이제 화살표가 이쪽으로 가니까 저는 이거를 이쪽에다 대고, 자, 이 핀을 구멍에다가 맞춰가지고 이걸 돌립니다.
네. 음, 구멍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뭐가 빠졌죠?
오, 그러네요. 이제 지금 위에 지금 핀이 빠졌어요.
네, 빠졌죠? 핀이 빠졌어요.
네.
그래서 이 핀을 딱 뺍니다. 그리고 이걸 딱 분리를 하면, 이제 새 거니까 이제 이게,
아, 그럼 이제 분리가 가능하군요. 아,
자, 빠졌죠?
어, 네.
그쵸? 그래서 이제 또 한 칸을 빼야 되잖아요. 그럼 이제 이거 쉽죠?
네네.
이거 다시 이렇게 넣어가지고,
일단 요 툴을 이용해서 할 때 가장 이제 주의해야 될 부분은 이제 화살표를 확인을 하는 거.
그쵸? 화살표를 확인을 해야 돼요.
네, 핀이 어디로 빠지는가.
화살표가 없는 애들이 있고 화살표가 양쪽으로 돼 있는 애들이 있는데, 양쪽은 다 되는 거고 화살표가 없는 애도 다 되는 거예요.
아, 양쪽은 다 되는 거예요? 오. 아, 오케이.
네.
그럼 화살표가 한쪽에만 있는 시계를 좀 주의하셔서 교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제가 이렇게 좀 뺐죠? 뺐어요.
네.
그리고 이걸 다시 붙일게요. 붙이면 지금 화살표 있던 방향으로 역으로 거꾸로, 여기 지금 화살표가 보이죠?
음, 핀을.
헤드가 보여요. 헤드가 여기가 지금 뚜껑 부분이거든요.
네. 네네.
그쵸? 여기가 뚜껑 부분이에요.
아, 그러네요.
여기를 이제 그 화살표 반대 방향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집어넣는 거야. 헤드가 이제 끝으로 오게.
화살표 반대 방향으로 헤드가 끝으로 오게.
그쵸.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다 들어갔죠?
네. 네네. 아, 요때 고 망치가 필요하구나.
망치, 요 지금 플라스틱으로 된 부분 망치 보이시죠?
네, 끝부분.
플라스틱 있는 부분으로 통통통통통통통통 이렇게 쳐줍니다.
통통통. 아, 그래서, 네.
그럼 이제 들어갔는데 여기가 좀 매끄럽게 끝까지 다 들어가지 않아요. 그쵸?
아, 망치로 쳐도?
그래서 그 끝부분은 다시 이 툴로 살짝 밀어주시면 돼요.
툴로. 아, 그 끝부분을
그쵸? 이렇게 살짝.
마무리를 이렇게 툴로 또
네. 그럼 이제 된 거예요.
깔끔하게 또 줄 교체가 이렇게 쉽게 이루어졌습니다.
다른 종류의 줄을 한번 또 갈아 볼게요.
네.
메탈 줄이요. 비슷한 방법인데 매우 달라요. 이 시계는 또 틀려요. 자, 여기 지금 여기를 뒤에 보시면 화살표가 없네.
아, 화살표가 없다는 거는 어느 방향으로 빼도 상관이 없다.
상관이 없어요. 자, 그럼 얘를 한번 빼보도록 할게요. 아무 방향이나 끼고, 자, 얘를 돌려서 뺄게요.
네. 네, 밀어냅니다.
밀어냈어요.
네, 밀어냈습니다.
빠졌죠?
네, 빠졌습니다.
자, 여기 좀 빠졌죠? 근데 얘는 안 빠져요.
네.
아까 것처럼.
아, 그러네요. 이거 톡 하면 안 빠지네.
그렇죠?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이렇게 여기 찍어주세요.
네.
책 사이에 얘를 이렇게 대고, 그쵸?
네. 네, 됐어요.
됐죠? 그래서 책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독서를 하셔야 됩니다.
자, 요런 거가 있어요. 이렇게 생긴 툴이. 망치로 뚝 해주세요.
망치로 마지막에 한 번 더 밀어내 주셔야 되는구나.
그러면 이제 빠졌어요.
빠졌습니다.
빠졌는데, 자, 이런 튜브가 들어있어요.
네.
보이시죠?
네네.
자, 이런 튜브가 들어있는데,
우리 임한배 씨가 손에 땀이 많나 봐요. 다한증인가 봐, 우리 임한배 씨가.
자, 이런 튜브가 있어요.
네.
아이씨. 이런 튜브가 가운데서 이렇게 걸리는 거예요.
아, 이렇게 달려있는 튜브가 있다, 핀에.
이게 가운데가 가운. 예. 그래서 얘가 방향이 양쪽으로 되는 거예요.
어디로 빠져도 상관이 없구나.
예. 그래서 다시 낄 땐 이 튜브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껴 넣고, 얘를 이렇게 부착을 해준 다음에 다시 핀을 꽂아요.
껴주고, 핀을 다시 꽂아야 되는구나. 네네.
이렇게 내려친 다음에 깔끔하게 마무리를 툴로 이렇게 한번 살짝 딱 눌러주시면 돼요.
딱 들어가고, 깔끔하게 마무리는 툴로 살짝 밀어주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간단하네요.
생각보다 간단해요. 자, 이번에는 이제 조금 고가의 시계로 넘어갈게요.
아우, 고가시에.
조금 고가예요. 얘는 정말 간단해요. 근데 얘는 스크류드라이버만 있으면 돼요.
얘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렇게 돌립니다.
아. 근데 요런 시계 같은 경우는 이 나사를 안 잃어버리게 조심을 해야겠네요.
그쵸.
네네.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여기에 지금 thread가 이렇게 보이시죠?
아, 그러네요.
이게 머리 쪽에 달려 있는 거예요. 이 끝에 달려 있는 게 아니라 머리 쪽에.
네네. 네.
그래서
쉽게, 아주 쉽게 빠졌습니다.
벌써 빠졌어요.
네, 벌써 빠졌어요, 지금.
이렇게 따는 방법이 있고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방법의 시계인데 요 시계 너무 싫어요.
가장 싫어, 개인적으로 불편해하시는?
너무 싫어요. 이거는 이 스크류가 양쪽에 있어요.
아, 두 개씩 달려있네요.
네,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어요.
그러네요. 그럼 다 풀어야 돼요?
그쵸, 다 풀어야 되죠. 그러니까 한쪽에서 잡고 한쪽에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툴이 또 있어요.
아, 일이 많네.
그런 툴이 여기서 딱 잡아주는 툴이 있는데 이 툴에는 아쉽게도 그게 없어요.
아, 네네.
이 같은 경우는 한쪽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한쪽에서 이렇게 잡고 돌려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
잡고 있고. 그러게 일이 많네요, 이건 좀.
일이 너무 많아요. 이건 스킵을 할게요. 이거 싫어가지고.
<laughs>
아, 이건 뭐 쳐다보기도 싫으네요. 그런 게 있고요. 그래서 bracelet은 이 정도면은 다 커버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한 방향으로 따는 거, 한 방향으로 따는 거, 그리고 양방향으로 이렇게 따는 거, 양쪽으로 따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스크류드라이버로 따는 거, 이렇게 세 종류를 지금 알아봤어요.
네.
스트랩 가는 걸 또 알려드릴게요.
가죽. 가죽줄.
가죽줄 가는 방법. 일단은 제가 이거보다는 얘를 먼저 시작을 할게요. 얘를 먼저.
네.
자, 여기 뒤에 보시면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쵸?
그러네요.
뭐가 아무것도 밋밋하죠?
네.
제가 무슨 얘기하는 거냐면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시계는 여기 핀이 달려 있어요.
아, 그러네요. 조그마한 핀이 달려있네요.
그쵸? 이게 딱 이 트리거를 딱 누르면은 빠져요, 쉽게.
아, 손쉽게 뺄 수 있게끔 되어 있군요.
그쵸? 근데 지금 제 왼쪽에 있는 시계는 그런 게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지금. 네.
그러면은 이런 이제 툴이 있어요.
네.
이런 툴이 있는데 이런 툴을 이제 여기 끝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 가지고 당기세요. 이렇게. 어떻게 당기는 거냐면 이거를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 여기 걸린 데가 있잖아요. 이렇게.
아, 걸고 이렇게.
네.
약간 저희 화장실 휴지 거는 거랑 비슷하네요.
맞아요. 그랑 똑같아요.
네.
말씀 잘하셨어요.
네.
화장실 그 휴지 심이라 그러나요?
심지 거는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원리가.
아, 그거랑 비슷해요. 이거 이렇게 Y자로 지금 뚫려 구멍이 있잖아요.
네. 네, 그거를 틈에 걸고 미는 거죠.
요걸로 이렇게 눌러주는, 그쵸? 이렇게 밀어주는 거죠. 그렇게 해주면 돼요. 그래서 다시 넣을 때도 마찬가지로 여기 구멍에 한쪽 구멍에 먼저 이렇게 맞추고, 그리고 툴로, 잠깐만요.
맞추고 툴로
툴로 이렇게 눌러가지고
밀어주시고 이제 홀에 맞춰주시면,
딱 걸리는 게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딸깍 이렇게 하면 이제 되는 거예요.
딸깍하고. 간단하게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시계 줄을 한번 갈아보도록 할게요.
갈아보도록, 네, 하겠습니다.
이제 지금은 이거는 이렇게 해서 따는 거고요.
네네.
이렇게 해서 따는 거예요. 지금 쉽죠?
네.
자, 근데 여기 버클이 없죠? 그럼 제가 버클을 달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눌러서 끼고요.
네.
이쪽도 이렇게 눌러서 꼈어요. 자, 그럼 이제 버클을 떼가지고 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것도 똑같아요. 자, 이렇게 누르면은 톡 빠져요.
아, 원리가 똑같군요.
그쵸?
네.
톡 빠져서, 자, 얘를 이렇게 빼주고요. 이 혓바닥도 빼줍니다.
아, 그 혓바닥이라 그래요?
네, 미국에서 이제 tongue이라 그래요.
텅이라고 그러는 거 저 오늘 처음 알았어요.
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다시 집어넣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밑으로 먼저 이렇게 끼고요. 이 버클을 하실 때는요, 이걸 위에서 이렇게 끼지 마시고 항상 뒤에서 껴주세요.
네. 뒤에서.
왜냐면 기스가 나요.
하, 이 기세에 또 민감하시네요, 우리 임한배 씨가.
그렇죠? 근데 <laughs> 이게 앞에서 보이면 짜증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깔끔한 게 좋으니까.
들어갔습니다. 띡딱 하고 소리가 났죠?
딸깍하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보통 버클은 갈 수 없다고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네, 버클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아, 손쉽게 툴로 이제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NATO strap이라고 그러거든요.
NATO strap, 나토.
네, 나토 스트랩, 한국말로 나토인데, 이거를 이제 이 시계를 여기다 한번 껴보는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구멍 사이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bracelet을 이렇게 탈거를 하면 돼요.
네. 네.
오, 이게 좀 사실 생각보다 어려운 애인데 오늘 방송이라고 또 잘 되네요.
아까랑 같은 툴인 거죠, 지금?
그쵸? 이거 이 툴이에요. 이것만 있으면 웬만하면 다 이 스트랩을 탈거하는 거는 다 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얘가 지금 됐습니다.
네.
빠졌습니다. 빠지고, 그럼 이제 여기에 들어있는 이 핀 두 개를
네.
빼주셔야 돼요.
빼주시고,
빼주시고 여기다가 다시 역으로 껴요. 여기서 끼고, 툴을 이용해서,
툴을 이용해서 다시 딸깍.
근데 저는 보통 손톱으로 해요. 이 정도는.
아, 그 정도는.
손톱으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해서 손톱으로 또 하려니까 잘 안 되네.
저 임한배 씨가 카메라 울렁증이 있으신가 봐요.
자, 손톱을 했죠.
네. 네.
뭐 권장하지 않아요. 손이 아팠어요, 지금.
<laughs>
그리고 여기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고, 네, 이렇게 또 넣고, 이렇게 넣어.
아, 이거 스트랩은 좀 특이하네요.
이렇게 해서 이 시계줄을 가는 거예요. 이렇게.
굉장히 시계 분위기가 굉장히 달라졌어요, 지금.
이렇게. 그쵸? 이렇게 줄질을 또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남았네요. 하나.
한 개.
하나 남았어요.
네.
이건 이제 또 고급 시계예요.
아, 얘도 고급 시계예요?
고급 시계. 스트랩 고급 시계인데 얘는 특이하게도 스크류로 이 시계를 따는 거예요.
아, 무조건 스크류로?
네. 이게 이 시계 브랜드가 줄질로 되게 유명한 브랜드예요.
아, 편리하게 만든 건가요?
네, 그래서 이 스크류를 이렇게 딱딱딱 돌리면 이렇게 빠져요.
아, 거기에 스크류가 있구나. 네.
아까 저기 이 검은 시계 따는 거랑 비슷해요.
아, 네네네.
그쵸?
네.
그래서 이게 시계 줄이 빠졌습니다. 이렇게.
탈거 굉장히 쉽게 되네요.
네. 그리고 얘 이 버클도, 얘의 버클도 똑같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빠져요.
똑같이? 아, 그러네요. 굉장히 쉽네요, 이 시계 같은 경우에는.
그쵸? 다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끝나면 재미가 없잖아요?
아, 뭐 또 다른 걸 또 준비하셨나요, 우리 임한배 씨?
방송이? 네. 님도 한번 배워봐요가 이제 쇼의 그 이름인데, 그쵸?
네. 그렇죠. 제목이죠.
스니코즈님도 한번 배워봐야죠. 배운 거를 복습을 해야죠.
아, 나도 해보는 거구나.
복습을 해보셔야죠. 그럼요.
나도 해보는 거구나.
네. 원하시는 거 하나 집어보세요. 그래서 그거 하나만 딱 복습을 한번 해보고 영상을 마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네. 아, 그러면 또 저는 또 본 게 있으니까 제일 쉬운 걸로 스크류 드라이버로 빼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그럼 아까 저희 뽑아놨던 이 스트랩을 다시 한번 제가 껴보도록 할게요. 제가 한번 임한배 씨한테 배운 스킬을 한번 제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요거는 이걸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거죠.
네, 맞아요.
돌려가지고 빼나요, 이렇게?
네.
좀 더 돌려야 되나 봅니다.
네.
네.
지금 기술 내는 거 봤어요?
당분간 임한배에 전 출연을 못하겠네요.
<laughs> 아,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뺐습니다.
예, 뺐습니다.
이렇게 빼고, 요를 딱 빼고,
빼고요. 살짝 밀어줘요. 살짝. 그러면 이제 이게 쏙 빠져요.
네, 나왔을 때 이제 속 빠지게끔 끼우고, 이걸 다시 잠그도록 하겠습니다.
빠지고, 그리고
네, 짜잔.
예, 예, 잘하셨습니다.
와우.
자, 오늘 이렇게 배워보시는 거 어떠셨어요?
일단 오늘 제가 임한배 씨하고 촬영이 첫 촬영 아니겠습니까? 근데 굉장히 <laughs> 도움이 되는 컨텐츠를 갖고 오셨어요. 일단.
어렵지 않으셨죠?
네, 생각보다 굉장히 손쉽게 혼자 스스로 시계줄을 갈 수 있다는 게 어떻게 보면 되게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것 같고, 또 이제 뭐 임한배 씨가 뭐 단점 아닌 단점으로 손이 좀 땀이 많으셔가지고 <laughs> 미끌미끌 하셨는데, 네, 미끌미끌 하셨는데, 그러니까 좀 약간 다한증 있으신 것 같은데 제젤님하고 방송하는 것보다 굉장히 유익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예상을 못했어요. 저도 오늘 처음 알았어요. 땀이 많았구나. 아, 그래요?
네, 저희가 지금 제젤님 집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데 <laughs> 몰라요.
제젤 어디 갔어요?
이 뭔 개소리야!
님도 한번 배워보아요.
배워보아요. 괜찮은 콘텐츠인 것 같아요. 저희가 알고 있는 지식들을 같이 좀 나누면서 이렇게 같이 해볼 수 있는 시간을 이렇게 마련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시계뿐만 아니라 신발 관리법, 그리고 시계를 뭐 이베이에서 쉽게 사는 방법, 싸게 사는 방법, 뭐 이런 것들 다 저희가 이 컨텐츠에 쓸 수 있으니까.
그렇죠. 뭐 신발을 닦는 방법이라던가. 그렇죠. 그렇죠. 앞으로 저희가 이제 지금 방송을 보시는 분들하고 이제 같이 공유하고 좀 같이 이렇게 해볼 수 있는 것들을 좀 많이 좀 촬영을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나중에 시계 같은 경우는 뭐 배터리를 가는 방법, 예, 뭐 이런 것도 뭐 오토매틱 시계 관리법 같은 거, 그런 것들 제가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진짜 필요해요. 맞아요. 네. 그렇죠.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응? 인사 안 해?
<laughs> 인사해야죠.
해야죠.
아, 제가 저기 처음이라서.
아, 맞아.
네.
임한배 씨가 방송이 처음이라 가지고. 네.
오프닝을 좀, 아니, 엔딩을 좀 멋있게.
네. 네. 그럼 계발티비 저는 스니코즈.
임한배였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임한배였습니다.